많은 분들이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한번 가지면 연속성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믿음이라는 것이 삼위일체를 믿는다든지 혹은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믿는다든지 하는 어떤 신학에 동의하는 것이라면 맞아요. 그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문제의 해결, 위기의 탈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냄 등의 일에서 기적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것이라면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냉철하게 살펴보면 사실은 우리의 믿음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있다 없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상황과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믿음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교회에 오면은 믿음이 있어요. 근데 회사에 가면은 믿음이 사라져요. 예배 드릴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배 마치고 주차장에 나가보니 누가 내 차를 긁었어요. 그 순간에 믿음이 사라져요. 회사에 도착해서 주님 오늘 하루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할 때는 믿음이 있어요. 근데 사장님이 갑질하는 걸 보면 갑자기 믿음이 싹 사라져요. 교회에서 묵상 노트 쓸 때는 믿음이 있는데 공사 계약서 쓸 때는 믿음이 싹 사라져요. 목사님 볼 때는 믿음이 있는데 집에 가서 공부하는 거 잠만 퍼자는 자식을 보면 믿음이 싹 사라져요. 우리의 믿음은요, 있다 없다를 자꾸만 반복해요. 예수께서 믿음이 없다와 믿음이 작다라는 표현을 혼용해서 쓰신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만약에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기만 하다면은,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는 순간들이 점점 나의 삶 속에 늘어난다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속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믿음을 가지는 순간들이 늘어나고, 산 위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산 아래에서도, 세상에서도, 교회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도 믿음이 나의 삶에 영향을 끼칠 때, 나의 삶에 내려지는 모든 순간순간에 그 믿음이 어떤 역할을 감당을 하고 있을 때 그것이 믿음이 큰 거고요. 교회에 있을 때와 식사기도 할 때를 제외하면 전혀 믿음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 작은 겁니다. 이 믿음이 있는 순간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요, 있기만 하다면은 그것은 분명한 차이를 우리의 삶 속에 만들어냅니다. 제자들이 간질 걸린 소년을 보았을 때 그 믿음이 있었으면, 우리가 이미 능력을 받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았는데 이것이 발휘될 수 있다라는 믿음만 있었으면은 분명히 기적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신학에는 동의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이 소년을 고쳐주시라는 믿음은 그 순간에 없었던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죠. 아마 여러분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도대체 무슨 능력이 있길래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여러분마다, 여러분 가정마다 이렇게 모르겠어요. 브루스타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계세요? 저희 집에는 없는데 브루스타라는 것이 있죠. 찌개도 끓여 먹고 가끔 삼겹살도 거기다 구워 먹고. 여러분, 이 브루스타에 사용하는 이 부탄가스를 거기다 넣어서 불을 붙이면은 이거는 삼겹살을 구울 능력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가스에, 그 브루스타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 우리가 횃불이 필요하던가요? 아니에요. 작은 전기 스파크만 있으면 돼요. 주님의 능력, 내게 주신 능력이 발휘되는 것은 그 크기와 상관없이 바로 그 순간에 나의 결단에 작용하는 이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예요. 그 믿음이 여러분의 모든 삶의 시간 속에 존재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세금 내신 이야기인데, 그거를 아, 예수께서 세금 내셨구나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의 믿음이 신학에 동의한 믿음, 그것이 어떻게 나의 삶까지 좀 연결될 수 없을까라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 말씀을, 이 기적의 말씀을 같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예수께서 세금 내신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4복음 중에 오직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왜 마태복음에만 있을까요? 마태의 원래 직업이 뭔 줄 아세요? 세리였어요. 세리 눈에는 이게 눈에 확 띄는 거예요. 이 이야기 속에서 신학에는 동의하였으나, 신학의 고백은 했으나 그것이 삶 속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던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가셨어요. 아마 거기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거하는 어떤 숙소 같은 것이 있던 것으로 우리가 추정합니다. 그곳에 가 있는데 거기에 성전세 반세겔을 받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물어봅니다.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유대인들은 20살이 넘으면 해마다 한 번씩 성전세로 이게 반세겔을 내야만 해요. 이게 율법에 지정되어 있는데 출애굽기 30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그러니까 이 성전세는 원래 유월절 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거기서 이렇게 내도록 되어 있는데요. 어떤 일이 있어서 성전으로 올라갈 수 없는, 예루살렘으로 갈 수 없는 사람에게는 이 세금 징수원이 직접 찾아와서 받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 징수원들의 이름이 반세겔 받는 자예요.
근데 당시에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거기에 이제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면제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 그 다음에 레위인들은요, 어차피 그들의 삶 자체가 성전을 위해서 드려진 삶이기 때문에 세금을 바치지 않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선지자들 역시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조항은 아니지만 우리가 원칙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을 때 하나님 자신이나 혹은 하나님의 아들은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죠. 아니, 성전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소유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그 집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금을 낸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 반세겔을 받는 사람들이 예수님도 성전세를 내는가 하고 물어보았을 때 내신다 하고 대답을 해버립니다. 글쎄, 뭐 나중에 탈세 혐의로 괜히 예수님께서 곤란을 겪을까 봐 그렇게 대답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질문과 대답, 성전세를 내시냐? 내신다. 여기 아주 심각한 신학적인 문제가 들어가 있어요. 베드로는 분명히 오늘은 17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16장에 가서 보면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너무나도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셔야 될까요? 안 내셔야 될까요? 안 내셔야죠. 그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도 안 내는데 그 성전의 주인께서 성전세를 내신다는 것은 이치에도 맞지 않고 율법적으로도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근데 베드로는 자기의 신앙 고백이 삶의 도전과 부딪히는 순간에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행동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하나님은 우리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예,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이죠. 근데 왜 우리는 남이 보지 않을 때 죄 지을 확률이 높아질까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십니까? 아멘이죠. 근데 왜 하나님의 일에 자꾸만 인색해질까요? 우리는 선교하는 교회임을 인정하십니까? 아멘이죠. 근데 선교를 위한 헌금을 결단하는 순간에는 뭔가 어색한 정적이 흘러가요.
신앙의 고백이 삶의 결단까지 이어지는 것은 우리나 베드로나 어려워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집에 들어가니까 베드로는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예수님 먼저 물어보십니다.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아마 베드로의 가슴이 뜨끔했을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근데 그래도 그때 이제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타인에게서 받습니다. 예수께서 그렇지, 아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겠지 확인을 하셔요. 베드로에게는 아주 그 비수 같은 질문이에요. 네가 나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잖아. 그럼 성전세가 낼 필요가 없다고 당당하게 그 세금 걷는 자에게 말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말씀인 거예요. 생각해보니 베드로는 성전세 거두러 온 바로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을 설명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들 앞에서 용기 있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말을 했어야 되는데요. 안타깝지만 베드로는 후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상황을 또한 이해해 주셨어요. 그리고 성전세를 거두러 왔던 사람들의 무지함도 이해하셨고요. 하지만 만약에 예수께서 아무 말씀도 없이 베드로가 누가 세금 거두러 왔습니다, 그래 줘라, 그리고서는 주셨다면요, 예수님도 스스로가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라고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그렇다고 안 내겠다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안 내도 된다 그러면서 버티면은 하나님의 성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으로 곤란을 겪게 되겠죠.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이 땅에 그냥 평범한 사람의 모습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을 확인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하라라고 하시죠. 그리고 가장 먼저 잡은 고기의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게 될 텐데 그것으로 예수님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성전세까지도 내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이렇게 세금 낼 때가 되면은 고등어 구이 속에서 다이아몬드 나오고 뭐 조개 구이 속에서 진주 나오고 그러면 참 좋겠어요. 근데 왜 예수님은 그냥 마술사들이 하는 것처럼 귀에서 반세겔 뽑아내고 코에서 반세겔 뽑아내고 왜 이렇게 안 하시고 굳이 물고기를 잡아서 거기에서 그 한 세겔을 뽑도록 하셨을까요? 시편 50편 12절에 말씀을 통하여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거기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미 모든 것을 소유하셨고 모든 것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셔요. 당나귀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 주님은요, 물고기를 사용하셔서 세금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기적의 하이라이트는 27절 끝부분이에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예수님은 물고기의 입에서 반세겔만 꺼내서 본인의 세금만 해결하실 수 있었어요. 근데 한 세겔을 꺼내시죠. 그리고 또 그 한 세겔을 꺼내시지만 반세겔만 세금을 내고 나머지 반세겔은 나한테 가져와라 그러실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한 세겔을 찾으시고 그것을 예수님과 베드로를 위해서 동시에 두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십니다. 주님은 스스로의 영광과 제자의 필요를 동시에 채워주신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때로는 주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 되게 좀 이게 딜레마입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회사에서 이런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그것이 꼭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경우 굉장한 고민들이 있죠. 또 반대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난받고 우리가 손해를 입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바로 그 일이 우리의 필요까지 채워주는 일들이 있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일이에요. 이 물고기 입에서 한 세겔을 꺼낸 기적 이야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주님께서 부르시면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이 고백이 전제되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주님, 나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영광도 드러내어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굉장히 좀 디테일한 기도의 제목이지만 이 기도의 제목도 우리가 같이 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의 믿음이 나의 삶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신앙의 고백이 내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과 삶이 분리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나의 삶에도 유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요, 이 한 달 동안 기도하며 승리하는 이 한 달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 한번 간절하게 부르고요, 기도합시다. 나의 삶과 신앙 분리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 나의 필요를 채움이 동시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들의 필요도 채워지지만 그들이 세상 가운데서 영광도 얻지만 주님께도 영광되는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이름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